자, 이제 지수함수의 도함수를 배웠으니까 지수함수의 도함수를 한번 배운 거대로 한번 써보자 한번. 자, 일 번 같은 경우 y는 어, 이의 잘 안 보이네. x의 세제곱, 그 다음에 지수의 x의 제곱이 있는 거네 지금, 그치? 자, 그러면 이거는 y prime은 그냥 써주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해줘? 속미분 해야지. 삼 엑스의 제곱 플러스 이 엑스 이렇게 써주면 되겠다. 그치? 그래서 다시 정리해 줄 필요가 어, 없네 이거는. 자, 그 다음에 이 번 같은 경우에는 자, y prime은 어, 삼에 어떻게 쓰기로 했어 우리가? 자, 에이엑스승 어떻게 미분하기로 했지? 에이엑스승 a의 x승을 미분하면은 얘를 미분하면 어떻게 된다? y prime은 a의 x승 ln a 이렇게 된다 그랬지, 그치? 그럼 마찬가지로 자, y prime은 삼, 그 다음에 sin x 써준 다음에 그대로 뭐만 써주면 되는 거야? sin, 그 다음에 x에 대한 미분, 그 다음에 뭘 써주지? ln, 그 다음 밑 삼. 아, 여기 속, 속미분으로 했다. 아, 요건 기본식이고, 그치? 요 식이 아니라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건 뭐냐면 y는 a의 에프엑스라고 했을 때 요거를, 요건 어떻게 생긴다? 요건 요거 미분해주면은 자, a의 에프엑스 그냥 써주고 나서 그 다음에 어떻게 해주기로 했어? ln 밑 써준 다음에 속미분 f prime x 이렇게 써주기로 했잖아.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f prime x가 요게 지금 들어간 거, 요게. 요거 정리해주면 어떻게 된다? 뭐 정리해줄 거 없을 것 같은데 쌈이코만 해주면 되겠는데, 그러면 삼의 sin x 곱하기 코사인 x 그 다음에 ln 삼 이렇게 써주면 되겠지, 그치? 응. 그 다음에 이제 삼 번. 자, y는 x 곱하기 이에 x 더하기 일. 자, 이 식은 이거 어떻게 해줘야 되는 거야? 자, 삼 번 식 같은 경우에는 미분을 하게 되면 곱의 미분법을 써야 되겠지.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앞에 거 미분하면 일 되고 뒤에 거는 그대로. 그 다음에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이거를 미분해야 돼, 그치? 얘를 미분하면 되는데 얘는 어차피 요거 그대로야. 그냥 이에 x 더하기 일. 그 다음에 얘는 자, 미분하면은 어떻게 된다 그랬어? 이에 x 더하기 일에 속미분 해주면은 자, 이거 x 더하기 일에 대한 미분이니까 이거 일 나오잖아 지금, 그치? 쓰나 말아네. 그래서 정리를 해주면은 공통으로 이에 x 더하기 일 승이 있으니까 일 플러스 x 이렇게 써주면 되겠다. 그치? 일, 이, 삼 번은 이렇게 써주면 되고, 자, 여기까지는 괜찮아. 그래. 여기까지는 괜찮은데 사 번식이 좀 길 것 같아. 사 번식이. 그치?
자, 사 번식을 한번 풀어보면은 어... 자, y prime 어떻게 준다? 자, 얘 우선은 이게 뭐지 이게? 몫의 미분법이야. 몫의 미분법. 우리가 예전에 배웠지, 그치? 응? 지난 시간에 몫의 미분법 배웠으니까 몫의 미분법 그대로 쓰면은 자, 이의 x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x 전체 제곱에다가 자, 요 앞에 거 미분 이의 x 더하기 이의 마이너스 x 미분, 그 다음에 밑에 거 그대로, 그치? 그 다음에 빼기, 요거 가로를 왜 이렇게 썼어? 요 핵, 여기 친 게 더 헷갈린다, 그치? 빼기, 그 다음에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 그치? 얘 미분하고 얘 미분을 해줘야 되는 거야. 분모는 제곱해주고, 그치? 그러면 얘를 그냥 쓰자. 얘는 자, 이의 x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x 전체의 제곱이고, 분자는 우리가 지금 배웠던 합성함수의 미분법을 이용하면은, 아니, 아니, 지수함수의 미분, 도함수, 그치? 지수함수의 도함수를 이용하면은 얘는 어차피 미분하면 어떻게 돼? 요거 미분하면은 이의 x, 요거 미분하면 마이너스 튀어나와서 마이너스 x, 그치? 응? 요거는 어차피 하나 말하고 이거 제곱이네. 그러니까는 똑같은 게 두 개 있으니까 잘 봐봐. 똑같은 게 두 개 있는 거야. 지금 얘랑 얘랑 똑같아, 그치? 그 다음에 얘는 앞에 거는 그대로, 얘 뒤에 거 이제 미분해주면 되는, 얘는 그대로 나오면 되고, 얘는 이의 마이너스 x인데 마이너스 x 미분하면 마이너스 일 나오잖아. 그래서 이렇게 되네. 그러니까 아, 그럼 얘도 똑같이 제곱이 되네. 이렇게, 그치? 이렇게 제곱이 되는 거야 지금. 자, 여기까지 됐고, 그런 다음에 이제 해야 될 게 뭐냐면은 분자를 내가 마저 계산 한번 해볼게. 이거 완전, 그러니까 전개해 볼게. 이의 이엑스승 마이너스 두 배의 이의 x 이의 마이너스 x 플러스 이의 마이너스 이엑스니까 얘는 어차피 약분돼서 사라지고 남는 거는 이의 이엑스 더하기 이의 마이너스 이엑스가 남고, 그치? 그 다음에 이제 얘는 지금 내가 계산 이렇게 한 거고, 얘 계산은 빨간색으로 한번 해볼게. 그러면은 이의 이엑스 더하기 두 배의 이의 이엑스 이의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이의 마이너스 x. 그럼 얘는 또 약, 약분돼서 사라지고 남는 거는 음, 여기 마이너스 이를 빼면 안 되지? 여기 마이너스 이가 있고, 그 다음에 얘도 정리해주면 이의 이엑스 플러스 요거 제곱을 빼먹었다. 이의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이가 된다고. 근데 여기는 뭐가 있었어? 앞에 마이너스 있었잖아. 그래서 얘를 전체적으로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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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주면은 이제 얘랑 얘랑 더하기만 해주면 돼 이제. 그럼 요거 이렇게 날라가네. 요것도 이렇게 날라가서 마이너스 사만 남는다. 그치? 그래서 요거를 마저 이렇게 어, 정리해서 써주면은 자, 얘 정리해서 써주면 이제 어떻게 돼? 분모는 자, 이의 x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x의 제곱이고 분자는 마이너스 사 남았어. 그치? 더 할 거 있나? 아, 이거 끝인데 그냥 이거 이거 요게 지금 답이 되네. 그치? 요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지수함수의 도함수, 로그함수의 도함수의 기본적인 거를, 아, 아직 로그함수의 도함수를 안 했구나. 자, 로그함수의 도함수도 마저 한번 해보면은, 자, 일 번. 자, y prime 어떻게 구한다? 자, x의 세제곱 플러스 x의 제곱분의, 그치? 그 다음에 속미분 x의 세제곱 플러스 x의 제곱 prime, 그치? y가 ln 에프엑스일 경우는 어떻게 해준다? 미분하는 방법은 에프엑스 써준 다음에 f prime x 써준다 그랬어. 이렇게. 그럼 그거 해주면 되는 거야. 그래서 정리해주면은 삼 엑스의 제곱 플러스 이 엑스, 그치? 분모는 그냥 x의 세제곱 플러스 x의 제곱이니까 어, 약분이 되네. x가 다 하나씩 있으니까, 그치? 최, 제일 작은 게 x가 하나잖아. 그러면 삼 엑스 플러스 이 분모의 x의 제곱 플러스 x, 요게 지금 답이 되고, 자, 이 번 같은 경우에는 y prime은 어떻게 해준다? 바로 미분해주면은 자, 이 엑스 마이너스 일에 ln 삼, 그 다음에 속미분, 그러면 이 엑스 마이너스 일 prime. 기억 안 나? 자, y는 어떻게 생긴 거야? 로그 a의 자, 에프엑스. 자, 이거 미분해주면 어떻게 된다? y prime은 자, 우선은 어떻게 해줘? 음, 그냥 저거 뭐야? 분모에다가 에프엑스 써주고, 분모에다가 에프엑스 써주고, 그 다음에 ln a 분의 f prime x 이렇게 써주기로 했잖아. 그치? 이게 지금 로그 함수의 도함수야. 그치? 그럼 요거 좀 정리해주면은 뭐가 되냐? 자, 이 엑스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ln 삼분의 분자는 미분하면 이 나오잖아. 그치? 자, 이렇게 해가지고서 이 번도 찾을 수가 있어. 자, 이제 삼 번 한번 해볼게. 이제 삼 번 같은 경우에는 자, y prime 바로 써주면은 삼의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자, 속미분 미분해주니까 뭐가 돼? 삼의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그럼 삼의 x 그 다음에 ln 삼이잖아. 그치? 또 이거 까먹은 거 아니겠지? y는 ax 승 미분해주면 뭐가 된다고? ln a, 그치? 잠깐 그냥 써주고 자기 자신 그냥 써주고 ln a 밑을 이렇게 쓰는 거기로 했잖아. 이렇게 써주면 돼. 그 다음에 이제 사 번, 마지막으로 이제 사 번인데 자, y prime은 곱의 미분법이네 지금. X의 제곱 플러스 x prime, 뒤에 거는 자, 로그 이의 오엑스 마이너스 삼 그대로, 그 다음에 더하기 x의 제곱 플러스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뒤에 거 로그 이의 어, 절대값이구나. 절대값 오엑스 마이너스 삼. 이걸 어떻게 했다는 거야? 미분을 하겠다는 거지, 그치? 자, 그래서 얘를 써주면은 자, 미분하면 이엑스 더하기 일 되고, 그 다음에 로그 이의 절대값 오엑스 마이너스 삼, 그 다음에 플러스 x의 제곱 플러스 x 한 다음에 제 얘 로그, 그치? 로그 미분하면 어떻게 돼? 자, 오의 x 마이너스 삼의 ln 이, 그 다음에 이제 속미분, 자, 오엑스 마이너스 삼, 그 다음에 prime 해주면 되겠지? 자, 그러면 얘 정리해주면은 이엑스 플러스 일, 그 다음에 아, 로그 ln이 아니라 로그 이 써주고, 자, 그 다음에 절대값 오엑스 마이너스 삼, 그 다음에 플러스 얘만 그냥 정리만 해주면 되잖아, 그치? 자, 오엑스 마이너스 삼의 ln 이 분의, 아, 칸이 좁네. 색깔 좀 다르게 쓸게 한번. 자, 오의 x의 제곱 플러스 x 이렇게 해주면 되겠다. 왜냐면 이거 미분해주면 오만 남잖아. 그래서 답이 얘가 나오는 거야. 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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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나온다.